바로 이어서 이번 Onchain Symposium 2025의 공동 주관사인 Crypto.com Patrick Yoon 한국 총괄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따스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Patrick Yoon, Crypto.com 대표입니다. 제가 한남동에서 사는데 이제 강남으로 오는 길에 큰 이 스크린에 이제 Blockchain Week가 이제 2주 후에 시작이 되기 때문에 많은 블록체인 회사에 대한 광고가 있었고 또 신선한 바람을 맞으면서 여기 오는 길에 건너편에서는 이제 미국 상공회의소에서 이제 블록체인 세미나가 있고 또 오늘도 토큰포스트가 주최하는 Onchain Symposium이 또 이루어지고 있고 어제는 그 업비트에서 UGC 포럼이 있었었고 2주 후에는 이제 KBW가 시작이 되면서 제가 느낀 거는 9월이 좀 신선해지면서 바람이 불면서 9월은 이제 한국의 블록체인 month가 되겠구나. 제가 최근에 많은 이해관계자들을 만나면서 좀 느낀 것은 많은 이제 외국의 투자자뿐만 아니라 외국의 fintech 회사들이 이제 한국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달라졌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일단 먼저 미국에서 이제 트럼프 정부가 이제 시작을 하면서 이제 많은 이 업계를 더 innovation을 키우고 좀 확장을 하려는 이제 그런 많은 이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이 모든 이 세상에서 제일 두 번째로 큰 한국 시장 여기에 좀 더 관심을 갖게 됐고 또 새로운 정부가 좀 시작이 되면서 좀 디지털 자산에 대한 로드맵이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로 말 듣는 거는 4년 동안 그냥 sidestepping만 하고 발만 담그고 그냥 시장만 바라봤다면 이제는 한국에 들어올 시기다. 그런 이제 외국 기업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반면에 오히려 한국 기업들은 오히려 이번 기회에 해외를 나가야 되지 않을까. 저도 12년 전에 SC제일은행 총괄로 오면서 금융계 또 비자를 하면 운영을 하면서 fintech, 다양한 payment 회사를 만났었었고 또 이제 Crypto.com을 4년 전에 join을 하면서 많은 블록체인 회사를 만나봤는데 저도 처음에는 딱 시작할 때는 잘 몰랐습니다. 물론 금융계 payment 관점에서 이 업계에 뛰어들긴 했지만 이 만나는 이런 블록체인 회사들마다 하는 이런 열정, 어떤 미션, 이런 활기력을 해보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환경이 그렇게 좀 잘 support하지 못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이런 young entrepreneur 볼 때마다 정말 이제 한국은 이제 시대가 왔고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이제 좀 시작을 좀 개척해 나가야 될 시기다. 5년 전에 이 crypto 소유자들은 한 1억 명 정도가 됐습니다.
저번 달 Crypto.com 리서치에 의하면 그 소유자가 세계적으로 5억 8천만, 곧 6억 명이 이제 될 것이고 5년 안에 5배가 된 겁니다. 그래서 또 저희가 좀 이제 바라보는 거는 제일 중요한 것은 좀 어떠한 금융 당국, 금융 규제가 좀 더 물론 당연히 소비자 보호는 충실하게 해야 되지만 또 반면에 innovation을 잘 드라이브를 하는 밸런스 있는 규제로 가야 된다. 너무 한쪽만 치이지 말고 밸런스 있는 규제를 가면서 리더 역할을 하면서 K fintech, 한국 fintech 회사들이 해외에 나가서 성장하면서 globally interoperability를 만드는, 그래서 한국도 결제 시스템의 뭐 스트라이프 또는 이제 이런 인터넷 은행의 먼조, 뭐 이런 레볼루트 이런 회사들이 한국에서도 해외 나가서 인정을 받는 그런 이제 ecosystem 만들어지면서 또 한국만의 어떤 special한 그 ecosystem이 아니라 global standard를 맞춰야 한국 기업도 해외에서 잘 경쟁이 될 것이고 또 해외 기업들도 한국에서 비즈니스 하기 위해서는 global standard를 따르는데 한국 standard만 이렇게 딱 따르기 위해서는 너무 좀 거리감이 있고 힘든 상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가 stablecoin이나 이런 ecosystem 만드는데 많은 얘기를 하지만 이게 현실화 되려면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interoperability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원화 stablecoin을 만들더라도 세계적으로 많은 이런 업체들하고 연결이 돼서 글로벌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기를 저도 진짜 많이 바라고 있고 또 Crypto.com도 이제 싱가포르 base 회사고 이제 미국, 유럽 뭐 다양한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많이 일을 하는데 저희가 4년 동안 이제 그 시장을 계속 관찰을 하면서 한국 시장은 그래도 potential가 많다. 인력이 상당히 좋고 기술력도 많이 있고 그래서 Crypto.com도 Tokenpost 파트너십을 하면서 다양한 리서치 collaboration뿐만 아니라 좀 더 업계나 regulator나 소비자들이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더 많은 지식이나 이런 리서치를 좀 다가갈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은행계, 뭐 금융, payment 다양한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이 비즈니스가 정말 성공적으로 되려면 새로운 이 스타트업하고 old한, old는 아니죠. 죄송합니다. Traditional finance 여기 업계에 있는 분들하고 이제 많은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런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분위기를 좀 잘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서 정부나 이런 금융기관이 잘 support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기 계신 모든 이해관계자라고 잘 많이 좀 찾아뵙고 이런 대화를 나아가면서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는데 같이 여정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Crypto.com 패트릭 윤 한국 총괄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블록체인 주저하지 말고 치우치지 말고 개척해 나가자라는 힘찬 환영사 해주셨습니다.